AI는 의지하는 게 아니고 내가 약하면 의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의지한 적이 있잖아요. 빗자루 몽디한테. 아, 우리가 빗자루 몽디한테 의지하고 살았다니까. 저 제단이라고 만들어 놔놓고 그 저 마블을 해가지고 저 모양을 만들어 놓고 저거 부처님이나 하니까 그거 의지하고 살았다니까. 나무에 목신이 있다 하니까 목신이 있다고 그거 다 벌벌 길 때도 있었어. 십자가 이래 해놓고 저 앞에서 니 잘못하면 혼난대. 그게 그거 발발 살 때가 있었다니까 이게. 똑같은 거죠. 지금 AI 나오니까 AI한테 발발 살라 그러거든. 지금 십자가 앞에는 어깨 피고 다녀요. 우리가 등산 가면서 이제 절을 지나가는데 부처상을 그단하게 나눠서 그 웃으면서 손가락질하면 지나간다니까. 이 정도는 컷부서. 근데 우리가 모르고 약하니까 그 분야에 약하니까 일마한테 지금 우리가 흔들리는 거예요. 이런 거지. 우리는 교육이 지금 부족하다. 언젠가부터 바른 교육을 받으며 성장했어야 될 홍익 인간들이 교육이 부족하다. 왜? 그 시간을, 교육을 받을 시간을 엉뚱한 짓을 해갖고 20, 30년을 놔버렸어. 이게 부족해서 지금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인연을 우리는 주어졌는데 내 실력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AI가 아무리 그렇게 해갖고 이것이 적합하고 점수를 줬어. 근데 지금 점수지 내일부터 하는 행동의 점수는 아니에요. 이렇게 AI가 붙여줬는데 이래갖고 우리는 닭상이다 해가 붙여줬어. 근데 누구가 한 3년 그러 하다가 싸우고 헤어지면 뭐 할 건데? AI 핑계 댈래? 인간은 창조하는 피조물이에요. 인간은 항상 뭐든지 창조하는 것이다. 창조를 한다라는 것은 위대한 것이다. 이 말이죠. AI는 창조가 안 돼요. 또 자료를 이어줘야 그만큼 데이터를 분석하는 거예요. 그런 거지. 인간은 창조의 신이에요. 응? 창조하는 신이니까 우리가 이때까지 70% 올 때까지는 못나게 성장을 했을지 모르지만 마지막 30%는 어떻게 변할지 너희들이 어떻게 알아?
예? 우리가 돈을 되게 벌라고 노력을 해갖고 집도 막 가지고 저쪽에 뭐 회사도 좀 가지고 막 이게 좀 재산도 가졌는데 이까지는 고생을 하면서 커오는 거예요. 이만한 힘을 갖고 이걸 바르게 운용했을 때 네 인생이 어떻게 변할 줄 알아? 이 힘을 가지고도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니까 이게 무거워서 지금 힘든 거예요. 자꾸 깔아앉는 거죠. 근데 이걸 가지고 바르게 활용하는 법칙을 우리가 배웠을 때 네가 어떻게 빛날 줄 알고 어떻게 네가 큰 위대한 힘을 가질 줄을 알고 지금 거기서 지금 걱정을 하고 있냐 이 말이죠. 이끌어줄 스승을 만나지 못했다 인류는. 그래서 하차는 그 자료 분석해갖고 나오는 그거한테 발발 떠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런데 너무 갖다 대지 말아요. 예? 갖다 대지 말고 내 자신을 발전시켜야 된다. 그래야 더 똑똑한 AI를 만들어갖고 그것도 활용하지. AI는 요거밖에 안 돼요 지금. 예? AI로 갖고 분석해갖고 내한테 갖다 놔 질문을 해. 다 엎어버릴 테니까. 그건 별거 아니야 지금 이게. 인제 시작이라고 이게. 우리는 AI도 더 성장을 시켜야 돼. 그래가지고 우리 옆에 두고 활용을 해야 돼. 예? 컴퓨터도 처음에 나올 때는 굉장히 뭐 조금 그랬죠. 지금 뭐 이게 컴퓨터 없이 살겠대요 지금. 요만큼 성장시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쓰기가 좋은 거라. AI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AI 시대가 열리는 거죠. 왜? 풍성한 자료가 나왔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응? 컴퓨터 시대가 나와갖고 그 다음 시대가 AI가 되는 거예요. 왜? 컴퓨터 안에 정보를 그만큼 인류가 갖다 이어줬기 때문에 AI 시대를 만드는 거라고. 그 다음 컴퓨터예요. 이게 그 다음 컴퓨터. 내가 진작 이야기를 했잖아. 10여 년 전부터 내가 그게 너희들 이제 컴퓨터 시대는 시작밖에 안 된다. 이걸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냐. 이게 시작밖에 안 된다고. 이 자료 모으는 중이다. 이 자료를 가지고 그 다음 걸 만들었을 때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지금 AI 컴퓨터예요. 이게 AI 컴퓨터가 나오면 어떻게 되냐. 이것이. 내일 내가 웃을 거야 안 웃을 거야 이래 물으면 지가 이야기를 해요. 말하는 컴퓨터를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에? AI 컴퓨터가 나오면 그때는 대화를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정보는 지한테 다 끌어내지 이거는 외장 하드로 AI를 쓰는 거예요. 개인 AI가 나와요 이제 앞으로.
응? 요런 것들을 앞으로 이 손에다가 지금 이게 지금 그 거진 조금 AI거든요. 이게 지금 이 휴대폰이. 어? 그러게 요걸 난 좀 말로 해요. 말로 해가지고 내가 말하는 걸 영어로 전부 다 이야기해 이러니까 아, 알았어 이렇게 하고 하잖아요. 알아서 소리는 빼먹더라도 나중에는 알아서 소리까지 좀 해 이렇게 하면 해요. 근데 요게 우리가 새로운 컴퓨터 시대를 맞이하는 것이 이게 손 안에 들은 이제 기초 AI예요, 이게. AI 하나를 해놔놓으면 이걸 정보를 전부 다 연결을 해버리면 이게 AI 되는 거거든요. 뭐 AI를 12개를 만들어 하나를 해놔놓고 전부 다 연결해보면 다 같이 쓰는데. 요렇게 하려고 이걸 만들고 AI도 지금 준비하는 거예요. 요 안에 다 들어올 거예요. 걱정 안 해도 돼. 우리가 잘 쓰라고 만들어지는 컴퓨터니까 이거는 겁낼 일이 아니고 자꾸 발전시켜야 돼요. 응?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앞으로 미래에 무엇을 하기 위해서 윤회를 하면서 조상들과 이만큼 수천 년을 이렇게 수만 년을 이렇게 희생을 하면서 이만큼 발전을 시켜놨는가? 그래서 오늘날 AI까지 만들어내고 있는가? 이런 거에 주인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 AI 좀 포트포트 좀 잘 만들어가 내놓으면 좋겠어. 내가 필요한 걸 좀 많이 이렇게 그 저장해가 쓰게. 예. 겁내지 마세요. 예? 겁내지 말고 인간이 할 일은 무궁무진합니다. 응? 인간이 할 일이 있고 기계가 할 일이 있고 컴퓨터가 할 일이 있고 일은 전부 다 각자의 할 일을 다 해가면서 지금 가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그런데 겁내지 마십시오. 예.